왜 나는 남들보다 더 아플까? 뇌가 알려주는 진실. 1. 통증 민감도는 왜 사람마다 다를까? 똑같은 부상인데 나만 더 아파요. 이런 경험 과학으로 설명됩니다. 2023년 연구에 따르면 동일한 자극에 대한 통증 강도는 사람마다 최대 300% 차이납니다. 원인 3가지. 유전자 35% 영향, COMT 유전자 변이 있으면 통증을 3배 더 느낌. 뇌 구조 45%, 편도체가 큰 사람은 통증을 위협으로 과잉 평가. 환경 20%, 어린 시절 통증 경험이 성인기 민감도 결정. 2. 뇌속 통증 증폭기와 감쇠기. 1. 통증 증폭 시스템. 편도체 이건 위험해. 경고 200% 증폭. 불안장애 있으면 통증 반응 3배 증가. 체감각 피질, 통증 신호를 확대 해석. 만성 통증 환자는 해당 부위 뇌 영역 30% 넓음. 2. 통증 억제 시스템. 전전두엽 괜찮아라고 진정시키는 역할. 가바 부족하면 통증 차단 실패. 엔도르핀 뇌의 천연 진통제. 운동선수는 일반인보다 분비량 50% 많음. 체크리스트, 당신의 통증 시스템은? 작은 상처에도 10분 이상 아픔. 통증이 잘 낫지 않음. 아픈 부위를 정확히 말하기 어려움. 2개 이상 체크 시 뇌의 통증 과민화 가능성. 3. 통증을 결정하는 5가지 뇌 화학물질. 1감마 아미노뷰티르산 가바. 역할, 뇌의 자연적 진정제. 통증 영향. 부족 시 통증 억제 실패. 전전두엽 기능 저하로 통증 차단 불능. 증가 방법. 명상 8주간 일당 20분 실시하면 가바 30% 증가. 가바펜틴 복용, 의료 처방 필요. 2. 글루타메이트. 역할, 신경 흥분 전달. 통증 영향. 과잉 시 통증 신호 200% 증폭. NMDA 수용체 활성화로 만성 통증 유발. 조절 방법. 마그네슘 보충제, 자연적 NMDA 차단. 메만틴 의료용 NMDA 길항제. 3. 세로토닌. 역할, 기분 조절 및 통증 억제. 통증 영향. 부족 시 통증 역치 40% 감소. 우울증 동반 통증 악화. 증가 방법. 햇빛 노출, 아침 30분 합성 촉진. SSRI 약물, 의사 상담 필요. 4. 도파민. 역할, 보상 시스템 활성화. 통증 영향. 불균형 시 통증 참을성 저하. 파킨슨 병 환자 통증 민감도 2배 증가. 조절 방법. 목표 달성 활동, 작은 성취로 분비 촉진. L티로신 보충, 도파민 전구체. 5. 엔도르핀. 역할, 천연 진통제. 통증 영향. 부족 시 작은 통증도 참기 어려움. 운동선수는 일반인보다 분비량 50% 많음. 증가.